가평은 서울에서 차로 1시간 정도 거리에 자연이 아름다운 여행지로 유명합니다. 푸른 산과 맑은 계곡, 그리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런 가평에서 반려견과 함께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경치 좋은 곳에 위치한 애견펜션 우다다는 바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반려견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가평에 있는 애견펜션 우다다를 소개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다다 애견펜션은 계곡과 푸른 mountain view가 보이는 자연 숲에 위치한 4개의 동으로 독립된 복층 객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실 시간은 오후 3시부터 퇴실 시간은 오전 11시까지입니다. 객실당 15kg 이하의 반려견, 최대 4견까지 입실 가능하고 안전을 위해 no kids zone으로 만 13세 미만의 어린이들은 입실이 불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다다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을 확인해주세요. 객실 내부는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으며 강아지와 함께 머무르기에 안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 전용 스파 시설이 있어서 반려견과 같이 스파를 즐길 수 있고 피로를 풀고 피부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반려견들의 청결과 편의를 위해 pet dry room도 갖추고 있습니다. 물놀이 후에 댕댕이들을 깨끗하게 건조시킬 수 있어서 보호자들에게 매우 유용한 편의시설입니다. 객실 내에는 유튜브와 넷플릭스 등 인터넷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객실에서 댕댕이와 함께 영화나 드라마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야외에는 20평 규모의 수영장과 애견 구명조끼, 애견 튜브도 있어서 안전하게 반려견과 함께 즐거운 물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우다다에는 강아지와 함께 활동하기 좋은 100평 규모의 천연잔디 애견 운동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에서 강아지들과 함께 뛰어놀거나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시설도 갖추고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애견 펜션 우다다는 댕댕이와 함께하는 힐링을 위한 장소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독립된 복층 객실, 다양한 서비스 등 모든 면에서 보호자와 댕댕이들이 만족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연 속에서 편안하게 쉬고 싶은 보호자들에게 추천드리는 가평 애견 펜션 우다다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